자, 봐보자. 실용적 지식에 대한 편견이네. 실용적 지식에 대한 편견. 우리가 금방에 어, 이런 거는 업신여기지. 우리가 토론할 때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지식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종종 초점을 맞추죠. 뭐에? 이론적 지식이야. 머릿속에 있는 이론 지식에 초점을 맞춘다 이 말이야. 복수동사 one, and 다음에 복수동사 two. 자, overlook 챙겨야지 당연히. 예, 대비돼 있죠? 자, 대비된 게 아까 실용적 지식하고 여기 이론적 지식이 대비돼서 쭉 설명이 나오겠지. 그럼 그거에 맞춰서 어휘 선택도 다 하시고, 예? Overlook 간과한다 이 말이야. 실용적이 나왔잖아. 손으로 하는 실용적 지식은 간과한다, 무시한다 이 말이야. 무시. 예? 됐어? 어, 대비돼서. 자, 그래서 정말로 어, 있는 것 같대. 것이 있는 것 같대. Seems to be 있는 것 같대. 어떤 것이? 자, 편견이죠. 후자에 대한 편견이 있는 것 같다 이 말이야. 자, 후자가 뭐야? 후자가 어, 실용적 지식이죠. 전자 후자 할 때 전자 the former, 후자 the latter, T 두 개다. 자, on the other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뒷문장에서 가까운 게 후자니까 this야. 네, 헷갈리면 안 돼. This가 후자야. That이 전자고, 뒷문장에서 먼 게 전자잖아. 됐어? 지우리 정신 못 차렸네. 적었어? 전자가 this라고. 아니야, 후자가 this라고. 전자가 that이고. 친구 괴롭히기. 자, 그 다음에 편견 어휘 챙겨. 아까 focus on하고 overlook 당연히 어휘 빈칸 어휘 챙기고. 예를 들면은 추상적 지식이죠. 과학자들의 추상적 지식, 이건 머릿속 지식이잖아요. 추상적 지식이 어쩐다? 지니고 있대. 더 높은 존중을 받는다 이 말이야. 더 높은 존중, esteem 챙기고. 이 두 개다. Estimate 아니다. 뭐보다? 실용적 지식보다. 예, 어, 정비공이야. 차 정비공이나 그 다음에 공예가들보다, 공예가들의 이런 실용적 지식보다. 이런 편향이 아까 prejudice 여기 있었고 여기 있네. 어, 어휘 챙겨야지. 예, 이런 편향이 자, 비롯됐다 이 말이야. 비롯됐을지도 모른대. 널리 퍼진 가정에 의해서 비롯된 것 같아. 어떤 가정이야? 가정을 설명하는 that이 무슨 that일까? 어, 동격. 자, 우리의 능력이네. 이성에 대한 reason 이성 외우시고, 이성에 대한 우리의 능력이 어쩐다. 이 문장 쳐 빈칸으로 암기하면 되겠네. Distinguish from 구별되다죠. 자, 우리를 남은 동물계, 동물계 나머지 동물들과 우리를 구분하는 것이라고 여긴 거지. 예?
이성적 이런 능력이, 이성적 지적 능력이 뭐다? 우리랑, 우리랑, 자, 동물계 나머지 동물들과 distinguish 구별하는 것. 이렇게 what절이니까 이거 암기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뭘 경시해? 손으로 하는 지식, 예? 어, 실용적 지식을 경시하는 거죠. 하지만 it이 가주어고 that이 진주어죠. 어, that 이하라고 주장될 수 있다 이 말이야. that 이하라고. 근데 진주어 on 표시하고 and 다음에 진주어 to 있네. 잘 표시하고. 주어 one two. 진주어가 두 개 나와 있잖아. 응이 아니라 장민씨. 됐어? 자, 두 개라고 주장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우리의 능력이야. 자, 사물을 조절하는 manipulate 어휘 챙기시고 사물을 조절하는 이런 능력이 뭐다? 독특한 것이다 이 말이야. 독특한 거. 똑같이 just니까 딱, 딱 똑같이 독특한 것이다 이 말이야. 그리고 자, 유연한 어, flexible 적고 엄지 요거에 thumb, thumb, thumb up 이라고 하잖아요. 유연한 엄지를 가진 손이 예, 어쩐다? 좋은 상징이다 이 말이야. 이거 그때에서 as는 뒤에 있는 형용사를 앞으로 도치시킨다고? 예? 우선 as good a symbol이야. 어떻게 하면 안 된다 했어 내가.
As a good 하면 안 돼요.
그렇지. good symbol. 이거 아니라고 해? 여러 번 말했다 무슨 아니라고 해? 지난 시간에도 한 거고. 해? 자, 좋은 상징이다 이 말이야. good이 심볼 꾸미는 거야. 인간 지능의 좋은 상징이래. 뭐만큼? as 원급 as죠? 머리만큼. 예? 이 유연한 이 손가락이. 자, 머리만큼 뭘 가진? 큰 뇌를 가진 머리만큼. 똑같죠, 구성이? 요건. 어. 그래서 암기하시고, 요, 요거 암기해. 영자. 구성 똑같아. 구성 똑같으니까 as 원급 as로. 근데 어순만 조심해서 영작하시고, 어. 암기해라. 어. 자, 어떤 의미에서 이 센스를 갖다가 여기 in which부터 끝까지가 지금 꾸며 실용적 지식이 더 앞선다 이 말이야. Prior to 챙기고. 어. 그리고 더 근본적이래. 뭐보다? 추상적인 지식보다는.
더 근본적인 의미를 의미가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결국 우리는 필요한데 기본 기술이 필요하죠. 뭐와 같은 능력과 같은. 자, 말하고 조작하는 거, 사, 말하는 능력 그리고 사물을 조작하는 능력, 이런 능력이 기본 지식, 기본 기술이래. 이런 게 필요하대. 자, 우리가 획득하기 앞서 acquire는 획득하다. 어, 어떤 종류의 지식을 획득하기 전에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어쩐다. 사물을 조작하는 이런 능력, 이게 기본 기술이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 이거는 나올 만하죠. 잘 정리해. 영작이라. 음.